시금치와 된장 넣어 건강해질 것 같은데 맛도 좋은 시금치 된장죽 만들어 볼게요. 시금치는 뿌리에 칼집을 넣어 반으로 갈라주세요. 줄기 사이와 뿌리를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흙이 나오지 않을 때까지 여러 번 씻어줍니다. 뿌리에 칼집을 좀 더 넣어준 뒤 잘라주세요. 대파, 양파, 감자를 잘게 잘라주세요. 냄비에 식용유와 참기름을 두르고 잘게 썬 돼지고기를 볶아주세요. 고기가 익으면 밥 한 공기와 물 네 그릇을 부어주세요. 다진 마늘, 된장을 넣고 밥과 함께 풀어주고 끓여주세요. 끓기 시작하면 다진 양파와 감자를 넣고 중불에서 바닥에 눌러붙지 않게 저어가며 끓여줍니다. 밥알이 퍼지면 시금치와 대파를 넣고 섞으며 조금 더 끓여주세요. 시금치에 숨이 죽으면 불을 끄고 그릇에 담아 취향껏 청양고추까지 곁들이면 시금치 된장죽 완성!